비판만 하지 말고 그럼 네가 대책을 내놔보던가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래서 제가 아동학대 방지에 대한 근본 대책을 생각해 봤거든요. 혹시 이 내용에 대해 들어보시고 좋은 생각이다라고 판단되시면 정부에 누가 아시는 분 계시면 꼭 그분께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기러기 오빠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마음으로 정인이 사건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정인이 사건 관련해서 그것이 알고 싶다랑 유튜브 영상 몇 개를 봤는데요. 솔직히 좀 가슴이 좀 많이 아프네요. 저도 지금 자녀가 2명이 있는데 어떻게 그 어린애한테 그런 짓을 할 수 있는지, 그래도 이성을 차리고 어떻게 해야 이런 끔찍한 아동학대를 막을 수 있을까 나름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 내용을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매해 아동학대로 사망하는 아이들이 평균 40명 정도 되고요. 아동학대 건수는 9,000건 정도 되더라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동 인구수 대비해서 아동학대 비율도 매년 계속 증가하고 있죠. 참고로 이 그래프는 0세에서 7세까지의 아동학대가 매년 9,000건이라는 거고요. 아동복지법에서는 18세 미만 아동으로 보는데 18세 미만 전체 아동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아동학대 건수가 3만 건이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매해 정인이와 같이 아동학대로 인해 사망한 아이들이 약 40명 정도 되고 죽지는 않지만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건수가 약 3만 건이라는 거죠. 생각했던 것보다 숫자가 너무 많아서 놀랐습니다. 근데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따금씩 계속 아동학대에 대한 뉴스를 봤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억나시죠? 천안 여행가방 아동학대 사건, 9세 여아 지옥학대 사건, 이런 기사 생각나시죠? 근데 이때도 아동학대 국민청원도 다 했고요. 아동학대 방지 대책도 항상 내놨다 이거죠. 지금도 또 정인이 학대 사건으로 인해 방지 법안과 대책들이 곧 시행될 텐데요. 과연 이런 아동학대 방지 법안과 대책으로 아동학대를 진짜 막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들더라고요. 저는 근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서 바꾸지 못한다면 결국 또 재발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까 보여드린 이 통계 자료만 보더라도 아동학대 관련 법안과 대책은 계속 나오는데 아동학대 건수는 계속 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지금까지 아동학대 방지 대책이 많이 잘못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어떤 분은 그걸 누가 모르냐? 비판만 하지 말고 그럼 네가 대책을 내놔보던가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래서 제가 아동학대 방지에 대한 근본 대책을 생각해 봤거든요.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인아 미안해 캠페인을 하고 계신데요. 저도 이런 운동이라 생각하고 또 다른 정인이가 나오지 않도록 하는 마음에서 실질적인 대책, 아이디어라고 해야 할까요? 하여튼 비록 작은 채널의 유튜버지만 이런 소리를 내는 것으로 정인아 미안해 운동을 하고 싶은 거고요. 혹시 이 내용에 대해 들어보시고 좋은 생각이다라고 판단되시면 정부에 누가 아시는 분 계시면 꼭 그분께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대책이 나올 수 있겠죠. 사실 이거는 제가 직장에서 신입사원 때부터 사수에게 항상 듣던 말이었거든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야 정확한 대책이 나온다. 근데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문제의 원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사실 끝난 거예요.
바로 그 원인만 제대로 막으면 이게 바로 근본 대책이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잘못 찾으면 안 되겠죠. 문제는 아동학대지 입양 아니다. 입양가족연대 대통령 비판. 정인이 사건의 후속 대책으로 입양 절차 전반을 관리 감독하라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나오자 입양가족단체가 문제는 입양이 아니라 아동학대라고 반박하고 나섰다. 자, 제가 왜 원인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입양 자체가 정인이 사건의 원인은 아니죠. 그래서 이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면 자꾸 이런 엉뚱한 대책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아동학대에 대한 사회적 인식, 신고정신, 예방활동이 문제인가요? 경찰에서도 이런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미 예방활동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거는 정인이법으로 해서 새로 추가되는 대책인데요. 아동학대 신고 땐 즉시 조사, 자녀 징계권 조항을 삭제하기로 했다. 교육 수료를 의무화, 5년 이하 징역 또는 1,500만원 이하 벌금에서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원 이하 벌금으로 상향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어떤 시스템이나 매뉴얼을 추가하겠다고 하죠. 자, 이거는 정인이법에 대해 비난하는 기사예요. 정인양 사건 후 정부 부랴부랴 대책 마련, 또다시 땜질 재탕. 결과적으로 7년 전 경찰이 발표했던 대책과 비교하면 큰 틀에서 달라진 부분은 없었다. 비슷한 사건이 시차를 두고 반복되니 이를 막기 위한 대책도 재탕에 그치는 꼴이다. 사실 저도 이번 정부의 대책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제 의견은 정부에서 아동학대에 대한 정확한 원인 파악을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계속 해보겠습니다. 원인이 뭘까? 경찰의 아동학대 관련한 조직과 시스템, 매뉴얼이 없는 걸까요? 제가 조사해본 결과 이미 다 있어요. 그것도 충분하게요. 각 경찰서마다 APO라고 학대 예방 경찰관이란 보직이 다 있고요. 아동보호 전문기관과의 연계도 이미 되어 있어서 더블 체크하고 있고요. 아동학대 위험도 평가라고 해서 체크시트까지 관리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 대책에 뭐 추가한다, 뭐 추가한다 이런 것들이 명칭만 바뀌었다 뿐이지 다 몇 년 전에 이미 대책으로 내놨던 것들의 재탕이라는 거죠. 그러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도대체 원인이 뭐야? 그것만 알면 된다며 그래서 네가 생각하는 원인이 뭐야? 라고 하실 텐데요. 자, 원인은 이 행동기관인 경찰과 아동보호기관의 담당자가 제대로 일을 안 해요. 이게 바로 원인입니다. 제가 아까 좋은 시스템과 매뉴얼이 다 있다고 했죠. 맞죠? 그런데 있기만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대책에 법, 추가 인원, 돈 쏟아 부어도 이 담당자가 일을 제대로 안 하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자, 한번 보세요. 생후 16개월 영아 정인양이 3번의 학대 의심 신고에도 결국 숨지면서 사실상 아동학대 사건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는 양천경찰서 학대예방경찰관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당시 양천경찰서 경찰관들은 정인양 몸에 난 상처 등을 대수롭지 않게 보고 수사를 종결했다. 아동학대 신고 정신이 부족한 건가요? 세 번이나 신고를 했잖아요. 신고 정신이 부족한 게 아니죠. 또한 학대 예방 경찰관이라는 보직이 분명히 있죠. 아동학대를 잘 해결하라고 만들어놨는데 이 담당자가 일을 제대로 안 한 거죠. 자, 이것도 한번 보세요. 정인이 아동보호 전문기관 담당자가 아동학대 위험도 평가 체크리스트로 평가도 다 했죠. 자, 그러니까 매뉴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또한 이 아동보호 전문기관 담당자가 평가를 제대로 했나요? 평가 과정도 허술했다. 정인이는 평가를 받을 당시 몸무게가 8kg으로 입양됐던 8개월 때보다 오히려 몸무게가 1kg 줄어든 상태였지만 발육부진을 묻는 4번 문항에서 아니오란 평가를 받았다. 천안에서 계모에게 학대를 당하다 여행 가방에 갇혀 숨진 A군도 사망 한 달 전 받았던 아동학대 위험도 평가 당시 4번 문항에서 점수를 받지 못했다. A군의 당시 몸무게는 22kg으로 9세 평균 체중인 32kg에 훨씬 못 미쳤다. 자, 정인이의 담당자가 이 평가만 제대로 했었어도 4점을 맞아서 아동 분리 조치가 될 수 있었겠죠. 그런데 정인이는 2점과 3점을 맞았어요. 결론은 이 담당자들이 문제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제가 이 담당자의 무능함을 지적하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제가 밤에 길을 가다가 깡패 10명을 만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래서 재빨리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다행히 경찰이 빨리 왔는데 1번 상황, 경찰이 한 명 왔는데 전투력이 너무 약한 경찰이 왔어요. 그럼 같이 맞겠죠. 2번 상황, 경찰이 한 명 왔는데 영화에나 나오는 경찰처럼 극강의 전투력을 갖고 있어요. 그럼 깡패 10명을 순식간에 다 때려 눕히고 절 구해주겠죠. 자, 그럼 저는 어떤 경찰이 오길 바랄까요? 당연히 2번 경찰이죠. 근데 1번 경찰이 걸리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뽑기 운이 없네. 오늘은 맞는 날이다. 이러겠죠. 근데 당연히 보호받아야 할 시민이 왜 뽑기 운이 좋길 바라야 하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담당자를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어린애가 죽고 살고가 결정되는 이 상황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사실 정인이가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왜 우리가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한 잔 시키면 알바생이 누구든 간에 그 커피 맛이 똑같잖아요. 저는 이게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뭐 아동학대 전담 조직 신설이니 매뉴얼이니 법이니 신고정신이니 이런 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이 문제의 본질은 현재 대한민국 경찰 시스템과 아동보호기관의 시스템은 담당자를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어린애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치명적인 허점이 있다.
이게 원인이고, 그럼 근본 대책은 담당자가 누구든 간에 정인이를 살릴 수밖에 없는 시스템. 제 아무리 능력 없고 일하기 싫어하는 담당자라도 일을 제대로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이게 바로 근본 대책이라는 거죠. 사실 웬만한 규모 이상의 기업체에서는 이미 이런 식으로 직원 관리를 하고 있죠. 여러분 혹시 foolproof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보통 제조회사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요. Foolproof 시스템이 답이다. 불량품을 납품한 회사는 결국 1,000억 원대의 배상 요구를 받게 됐다. 사소한 실수 하나가 이렇게 회사의 명운을 가르기도 한다. 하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니 완벽할 수 없는 게 현실이기도 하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foolproof다. 말 그대로 바보라도 실수를 저지를 수 없게 한 장치다. 불량품이 발생하면 장비가 멈추고 양품 박스는 즉시 닫혀 투입이 차단되며 불량품 박스에 센서가 장착돼 있어 불량품을 투입해야 다시 장비의 가동이 가능하도록 개선했다. 자, 그러니까 이 foolproof 시스템을 경찰 및 아동보호기관 담당자에게 적용하자는 겁니다. 지금 이 정인이 사건 때문에 경찰들이 욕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진짜 정의감 있고 그러니까 제대로 된 경찰분들이 더 많죠. 아마 이분들은 지금 너무 열받을 거예요. 제대로 일 안 한 사람 때문에 경찰들이 다 욕을 먹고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 정인이가 제대로 된 경찰관을 만났다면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하필 경찰관도 잘못 만난 데다가 아동 전문기관 담당자도 잘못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담당자들이 아무리 바보라도 일 처리를 제대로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이것에 집중해서 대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대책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아동 신고가 접수되면 각 담당자들은 어플의 모든 이력을 남겨서 이 아동학대 사건의 후속 처리 진행 상황을 모두 공개하여 진행한다. 이거는 제가 예를 들기 위해 자가격리 어플을 수정한 건데요. 그냥 아, 이런 느낌이구나 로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의 담당 아동학대 사건이 뜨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한 사건당 이런 식으로 팀이 형성되는 거죠. 쉽게 말해 담당 경찰 혼자서 에이 문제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이런 식으로 대충 넘기는 일을 아예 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자, 담당자 양천경찰서 담당 경찰 3명, 아동복지기관 담당 3명, 의료인 또는 의료공무원 3명, 담당 검사 3명, 책임자 양천경찰서장, 아동복지기관의 고위 간부, 의료기관의 고위 간부, 그 다음에 검사 고위 간부. 자, 이렇게 각 기관의 담당자를 3명씩 배정하고 특히 책임자까지 지정해서 이 사람들의 결재를 받게끔 해야 합니다. 향후 문제가 생겼을 때 나는 몰랐다 이렇게 말 못하게요. 양천경찰서장도 자기는 보고를 못 받았다고 하죠. 보고를 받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야 돼요. 이런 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상사가 업무 진행하는 것을 감독해야 담당자가 일을 제대로 합니다. 이건 직장인분들은 다 아시죠? 만약 문제가 터지면 이들 모두한테 책임을 묻는 거죠. 쉽게 말해 다 같이 죽는 거죠. 자기 상사, 그것도 경찰서장이 목 날아가는데 담당자가 일을 대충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경찰서장도 자기 목이 날아가는데 한 번이라도 더 관심을 가지겠죠. 자, 그리고 이 어플에는 학대를 가한 부모도 있어야 하고요. 또한 참고자로 어린이집 선생님과 기타 신고한 사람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물론 어린이집 선생님과 학대 부모와는 서로 존재를 모르게 비밀로 해줘야겠죠. 그리고 각 담당자는 자기의 맡은 일을 수행하고 이 어플에다가 각자 매일 결과 보고를 하는 겁니다. 제가 경찰 담당자 업무만 예를 들어 표기했는데 다른 아동보호기관 담당자나 다른 담당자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를 들어 일일 점검 보고를 해서 17시에서 21시 사이에 매일 1회씩 불시로 아동의 집을 방문하는 거죠. 그리고 아동과 함께한 인증샷을 올리고 그래야 점검을 했다는 기록이 남으니까요. 그 다음에 아동 점검 체크시트도 작성해서 이 어플에 업로드를 하는 거죠. 경찰 책임자도 이것들을 다 확인하고 결재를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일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만약 안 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경고가 계속 뜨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일을 제대로 할 수밖에 없게끔 쪼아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몇 번 이상 지연되게 되면 경찰청장까지 바로 보고가 되게 만드는 거죠. 또한 매월마다 독립된 다른 기관, 그러니까 어떤 감사기관에서는 이 아동학대 사후 처리 관련해서 이 어플에 있는 이력들의 허위 사실이나 부실한 것이 있는지 감사를 하는 거예요. 제대로 안 하고 있으면 경찰청장도 잘리고요. 그러니까 아동학대에 있어서는 완전 특별하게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담당자들을 쪼는 거죠. 다른 담당자들도 비슷해요. 예를 들어 아동복지기관 담당자도 주 1회 아동과 만나서 자신들의 매뉴얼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체크시트라고 하면 이 어플의 체크시트 점수 결과를 업로드하고 아이와 함께 있다는 사진, 그러니까 인증샷도 같이 올리는 거죠. 그런데 담당자가 3명이니까 그 다음 주는 다른 담당자가 체크해서 올리는 거죠. 그러면 누구 한 명이 점수를 잘못 주더라도 나머지 2명이 있으니까 제대로 된 점수를 맞겠죠. 그리고 그 위에 간부가 이 3명의 결과를 다 확인하면서 점수가 다르면 왜 다른지 확인을 하는 거죠. 의료인들도 마찬가지겠죠. 아동복지기관 담당자가 이 아동을 데리고 CT나 엑스레이 같은 것들을 찍어서 검사 결과를 이 어플에 올리면 다른 3명의 의료인들이 각자의 소견을 또 써주는 거죠. 소견이 다르면 왜 다른지 그 위에 의료인 간부가 체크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일을 개인 한 명이 결정할 수 없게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학대를 가한 부모도 체크시트를 매일매일 작성해서 이 어플에 올려야 하고요. 안 하거나 늦게 내면 벌금을 내게 하는 겁니다. 엄청 귀찮게 하는 거죠. 어린이집 선생님도 관찰 결과를 작성해서 올려야 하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1회만 신고가 접수돼도 자동으로 이 시스템을 3개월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 좋게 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3개월 동안 해요? 그리고 1회만 신고돼도 이걸 한다고 하는데 실제 학대를 안 한 거면 어쩌려고요? 학대를 안 했고 그냥 아이가 넘어졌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까지 아동학대 부모를 귀찮게 하면 이 사람들은 기겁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귀찮거든요. 맨날 집에 경찰이, 그것도 불시에 찾아오지. 또 아동보호기관에서도 담당자가 찾아오고 병원 검사시키지. 매일 어플 접속해서 체크시트 작성해야지. 그러다 조금이라도 늦게 제출하면 벌금 내야지.
아마 미칠 거예요. 그러면 아마 느낄 겁니다. 아, 이 아이가 엄청 관심을 많이 받고 있구나. 함부로 때리면 큰일 나겠구나. 학을 뛸 거예요. 차라리 안 때리고 말지요. 이런 게 바로 예방이죠. 또한 실제 학대를 안 했다 하더라도 학대 의심을 왜 받았을까요? 의심받을 짓을 한 죄값을 치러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도 애가 둘인데 저는 그런 신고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이 없고요. 그런 신고를 1회라도 받았다면 무조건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의심받을 짓도 안 하지요. 의심받은 죄를 받아야죠. 그리고 2회 신고를 받으면 6개월간 이 시스템을 돌리고요. 그러면 6개월간 그 짓을 또 하느니 차라리 아이와 분리되고 싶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잠시 떨어져 있는 것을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정말 사랑이 없고 사이코패스처럼 아동학대를 하는 부모는, 그러니까 정인이 부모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선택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아동학대 사망 사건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들들 볶으면 본색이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물론 아이도 부모와 분리되는 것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3회 신고를 받으면 구속 조치하고 일상생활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경찰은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일은 많아지겠죠. 그런데 퇴근하면서 아동의 집에 들려도 되고요. 여럿이 돌아가면서 점검하면 되니까 그렇게 많이 빡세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했는데도 일이 잘못되면 본인은 일을 제대로 했고 그 이력이 모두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당당할 수 있겠죠. 오늘은 영상 길이가 평소보다 좀 긴 것 같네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그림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은 그동안의 아동학대 대책은 문제가 있다. 관련 법이나 매뉴얼이나 조직들은 이미 다 있다. 이건 근본 대책이 아니다. 근본 대책은 이 아동학대 사건을 맡은 담당자들이 일을 제대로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시스템이다. 이왕 돈, 인력을 쓸 거면 이런 데다가 쓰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